안녕하세요. 채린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그 카레 만들 건데 먼저는 밥을 지어야겠죠? 이렇게 밥이 있어요. 이걸 떠줍니다. 냄비. 이렇게 밥을 다 이렇게 쓰면 어, 물을 넣어줍니다. 그래서 띡, 띡. 네. 이제 잘 섞어주세요. 네, 섞었으면은 이제 냄비 뚜껑이 어디 갔지? 네, 냄비 뚜껑 찾고 올게요. 냄비 뚜껑을 찾고 왔습니다. 이제 이렇게 닫아주시고 여기다 놔주시고 이렇게 아니, 불을 켜줍니다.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하고 왔는데 밥을 아직 안 지어졌어요. 네, 일단 약한 불로 할게요. 이제 우리는 카레를 만들어야겠죠? 카레는 먼저 여기 띡, 띡. 네, 냄비에다 일단은 그 어쨌든 네. 그 국물을 만들었는데 제가 여, 여왕 카레를 안 갖고 와서 네, 갖고 올게요. 네, 먼저는 여기다 물이 떠야겠죠? 물 뜨고 올게요. 띡, 띡. 네, 이렇게.